오늘은 G80에 G90 롱베이스 휠 20인치를 장착해 보았습니다.
녹음하는 거야 지금?
타이어는 콘티넨탈 사계절용 들어갔습니다. 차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
무편집, 어?
특별한 인치업 없어도 휠 타이어만 바꿔도
250만 원이요?
상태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저분이 와갖고 자꾸 막 왔다 갔다 할까요?
와,
저분 말로는 옵셋이랑 장착 크기가 딱 맞다고 하네요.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많이 연락주세요.
혼자 뭐라는 게 지금? 어?
어?
이렇게.